옛날에 한 대학생이 국가별 무서운 귀신 톱 10이라는 주제로 리포트를 쓰기로 했어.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무서움에 대한 감각도 둔해졌고 오히려 이런 주제로 리포트를 쓴다고 생각하니까 흥미롭기만 했지. 여기 너한테 얘기해 줄게. 1. 일본 사다코. 귀신의 본고장 일본에서는 사다코가 가장 유명해. 영화 링 시리즈로 알려졌지. 한밤중에 당신의 TV에서 그녀가 기어나온다고 생각해봐. 2. 미국 블러디 메리. 미국에는 블러디 메리라는 전설이 있어. 거울 앞에서 그녀의 이름을 세 번 부르면 나타난다고 해. 호기심에 시도하고 싶겠지만 그 결과는 아무도 장담 못해. 3. 한국 처녀 귀신. 한국의 처녀 귀신은 길고 검은 머리에 하얀 소복을 입고 돌아다녀. 어두운 밤길에 혼자 걸을 때 친한 척하며 귓가에 속삭일지도 몰라. 4. 중국 누구르. 중국의 누구르는 붉은 옷을 입은 여인으로 그녀를 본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고 해. 붉은 옷이 붉은 죽음으로 이어진다지. 5. 인도 촉신. 인도의 촉신은 나무 위에서 사람을 내려다보는 귀신이야. 길을 걷다 문득 위를 올려다본다면 그녀의 무표정한 얼굴이 널 노려볼지도 몰라. 6. 러시아 러스크라. 러시아의 러스크락은 눈 속에서 나타나는 귀신이야. 추운 겨울밤 눈 속에서 그녀가 나타난다면 얼어붙을 만큼 무서울 거야. 7. 프랑스 레드니스. 프랑스의 레드니스는 고풍스러운 저택에서 유령처럼 떠도는 여인이야. 그녀의 물기 어린 손길이 너의 어깨를 스칠지도 몰라. 8. 브라질 라 루시아 퍼디다. 브라질의 라 루시아 퍼디다는 안개 속에서 나타나는 귀신이야. 그녀의 목소리에 이끌려가면 다시는 길을 찾을 수 없을 거래. 9. 이집트 레이디 알쇼바키. 이집트의 레이디 알쇼바키는 고대 묘지에서 나타나 무덤을 파헤치다 그녀의 저주를 받으면 영원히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해. 10. 영국 그레이 레이디. 영국의 그레이 레이디는 오래된 성에 나타나는 유령이야. 그녀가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차가운 공기와 함께 다가올 때 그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지.